두 다항식 a, b가 주어져 있고 a 마이너스 b는 이렇게 되죠. 어, 그러면 a 마이너스 b는, 자, a 먼저 적습니다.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적고, 그 다음 b인데 마이너스 이렇게 하고 x제곱 플러스 삼 엑스와이 되죠. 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이렇게 되고, 는 이제 동류항끼리 어, 해봅시다. 이엑스 제곱하고 마이너스 x 보이죠? 이렇게 어, 이렇게 빼고 나면은 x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엑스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가 되잖아요. 어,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어, 이 번이 되죠. 이 번입니다.